예레미야서 제이십팔 장. 같은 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의 통치 초기인 제사 년 오월에 기브온 출신의 대언자로 앗술의 아들인 하나냐가 {주}의 집에서 제사장들과 온 백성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내가 바빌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취하여 바빌론으로 옮겨간 {주}의 집의 모든 기구를 만 이 년이 차기 전에 이곳으로 다시 가져오고, 내가 또 바빌론으로 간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유다의 모든 포로를 이곳으로 다시 데려오리니 내가 바빌론 왕의 멍에를 꺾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니라. 그때의 대언자 예레미야가 {주}의 집에 서 있던 제사장들 앞과 온 백성 앞에서 대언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곧 대언자 예레미야가 말하되, 아멘, {주}께서 그리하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네가 대언한 내 말들을 이루사 {주}의 집의 기구들과 포로로 끌려간 모든 자들을 바빌론에서 이곳으로 다시 데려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는 내가 네 귀와 온 백성의 귀에 말하는 이 말을 들으라. 나와 너 이전에 옛적부터 있던 대언자들이 많은 나라들과 큰 왕국들을 향해 전쟁과 재앙과 역병에 대하여 대언하였느니라. 평화를 대언하는 대언자로 말하건대 그 대언자의 말이 이루어질 때에야 비로소 그 대언자가 알려지며 진실로 {주}께서 그를 보내셨음이 알려지리라 하니라. 그때의 대언자 하나냐가 대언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벗겨 그것을 꺾고 온 백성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만 이 년 기한이 차기 전에 모든 민족들의 목에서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으리라 하매 대언자 예레미야가 자기 길로 가니라. 대언자 하나냐가 대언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은 뒤에 그때에 주의 말씀이 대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것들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리라. 만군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쇠 멍에를 이 모든 민족들의 목에 걸어 그들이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길 것이요 또 내가 그에게 들의 짐승들도 주었느니라 하라. 이에 대언자 예레미야가 대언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야, 이제 들으라. 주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으로 하여금 거짓을 신뢰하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네가 주에게 반역하는 것을 가르쳤으므로 내가 너를 지면에서 없애리니 네가 이 해에 죽으리라 하매, 이에 대언자 하나냐가 바로 그해 칠월에 죽었더라.